파워렛저의 경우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단기간에 가격 하락이 있은 뒤 꾸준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현 위치 이큐 라인에서 상승할 경우 fair value gap 상단까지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안녕하세요, 크립토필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코인은 파워렛저입니다. 파워렛저의 경우 유튜브를 통해 이전에 분석을 해드렸던 코인인데요. 현재 상황이 괜찮아 보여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파워렛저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전 영상에서 단기적으로 상황이 좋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며 이후 fair value gap의 하단에서 지지를 받은 뒤 다시 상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며 이전 고점을 넘겨주었고 이로 인해 하락구조 이탈이 일어나며 fair value gap의 이큐 라인까지 도달한 상태입니다. 이 fair value gap의 이큐 라인은 저항받는 구간 중 하나로 다시 한번 저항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며 이 구간을 넘겨줄 경우 fair value gap의 상단까지는 수월하게 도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후 사백팔십 원 부근의 fair value gap 상단에 도달하게 될 경우 한 차례 저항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때는 거래량이 적당히만 나와준다면 충분히 돌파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직전 고점인 오백오십 원 부근에서는 돌파를 한 번에 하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두 차례 정도 저항을 받고 내려온 뒤에 돌파에 성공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 위치에서는 일 차적으로 익절을 하는 것을 고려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백오십 원을 돌파한 뒤에는 육백오십 원의 브이알브이피상 저항받는 구간이 위치해 있으니 해당 구간에서의 가격 흐름을 다시 한번 신경 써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파워렛저의 경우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단기간에 가격 하락이 있은 뒤 꾸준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현 위치 이큐 라인에서 상승할 경우 fair value gap 상단까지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fair value gap 상단 및 직전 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적당한 양의 거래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파워렛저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고요. 파워렛저처럼 좋아 보이는 코인뿐만 아니라 상황이 안 좋아 보이는 코인들 또한 아카데미 채널을 통해 매일 분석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분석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